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민연금 관련돼서 댓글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 결국은 솔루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제가 국민연금 추납하는데 사천만 원 내고 추가로 이십팔만 원 받으면 이익일까요? 아닐까요?에 대해서 영상을 띄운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제 경우 현재 나이 육십 세 넘어서 임의가입 그 연금 넣는 거 연기 신청하지 않아서 작년에 종료되었습니다 하고 얘기합니다. 이거 가장 큰 중요한 문제죠. 육십 세 이후에 이미 계속 가입할 수 있어요. 근데 일 년을 안 냈다. 그럼 그, 그건 추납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임의 가입이기 때문에, 임의 계속 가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조건 육십 세부터 내야 돼요. 근데 일 년, 이 년 지났다. 그러면 그 전 거는 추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엄청난 손실을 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얘기하겠습니다. 어제 국민연금 앱 깔고 홈페이지 접속해서 내 연금 수령액과 납입개월수를 알아봤습니다. 이십여 년 전에 위 동영상 내용처럼 이천오 년도에 이천백만 원의 일시금을 반납했습니다. 반환일시금 반납을 했다는 것이죠. 굉장히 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구백만 원 반환일시금 원금이죠. 원금을 받았는데 놀랍게도 반환일시금을 토해내려고 했더니 이자까지 합쳐서 이백, 이천백만 원이다. 이자가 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주저주저 하는데 이분은 과감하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그거 원금이 천만 원이고 이자가 오천일억이라 할지라도 무조건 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소득세율 칠십 퍼센트라는 거, 그 다음에 해약을 복원해준다. 재평가율을 그대로 반영해준다. 이십 년, 삼십 년 전 걸 반영해주니까 이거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보통 사람은 이렇게 주저주저하지만 이분은 반납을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자를 물면서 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당시 계산한 것은 약 이십 년 뒤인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십오만 원 된다고 했습니다. 추가로 더 받을 수 있는 것이 사십오만 원이니까 일 년이면 오백사십만 원이죠. 그렇다면 이백, 이천백만 원 내고 오백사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은요, 삼 점 팔 년 정도가 결국 사 년이면 원금 회수한다. 비이피라고 하는 상계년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잘못된 판단이죠. 이건 현재 가치죠. 현재 가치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미래 가치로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상계년수는 삼 점 팔 년, 사 년이 아니고요. 그보다 훨씬 더 짧아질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실제로 내가 연금 받는 나이는 뒤에 육십사 세, 육십오 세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뭐 그 사십오만 원 더 받는다. 이것은 미래 가치로 다시 또 계산해야 된다. 이분이 이것을 반납, 반환일시금 반납했을 때 그 미래 가치, 저기 현재 가치로 사십오만 원 더 받는다. 이런 명시가 없다 보니까 언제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좀 지나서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요. 어쨌든 간에 미래 가치로 받는다면 사십오만 원이 아니죠. 사십오만 원이 아니라 구십만 원, 백만 원도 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나이 들어서 더 받는다면은요, 백만 원이다. 그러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다. 이천백만 원 내고 천이백만 원 받으면 굉장히 유리한 거 아닙니까? 자, 반환일시금 일시불로 이천백만 원 입금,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네요. 연금 지급 시기가 법 개정으로 이 년 정도 연장돼서 내년부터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 납입 칠십 퍼센트 정도 계속해서 총 이백오십사 개월을 넣었고 내년 유월 이후에 백삼십팔만 원이 지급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백삼십팔만 원이죠. 부부라면 이백칠십육만 원이니까 노후생활 어느 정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전부터 많은 금액을 더 냈다면 더 많은 금액을 받았겠죠. 구십팔 년도에 이천사 년도까지 약 팔 년 동안 연금 납입하지 못했던 것을 추납을 그때 이천육 년도에 쯤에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 조기에 풀 납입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추납은요, 좋은 거죠. 하지만 추납보다 더 좋은 것은 정상납부입니다. 정상납부. 왜냐하면 십 년 전 추납을 한다 이거죠. 그러면 지금 추납하면은 재평가율이 십 년만큼 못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추납을 지금 하니까, 증납을 하니까 재평가율을 많이 받는 거예요. 분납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런데 예전부터 했더라면 훨씬 더 좋았다는 걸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겁니다. 추납보다 더 좋은 게 뭐라고요? 정상납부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후회가 남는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사천이나 육천 일시금 추납하면 월 이십팔만 원에서 오천 오십만 원 더 받을 것 같다. 육천을 냈는데 오십만 원 더 받는다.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육천 내고 오십 더 받는다. 그러면 육백이잖아요. 일 년에 육백. 현재 가치입니다. 십 퍼센트예요. 수익률이 현재도. 근데 미래 가치로 받지 않습니까? 점점 점점 육십오 세 때도 미래 가치지만 백 세 때도 미래 가치죠. 그렇다면 육십오 세 때는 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천오백만 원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 세 때는요, 일억 오천을 받을 수도 있어요. 육천만 원 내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육천만 원 냈지만 소득공제 환급 받았을 거 아닙니까? 물론 안 받아도 관계없습니다. 받았다면 정말로 금상첨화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원금에 대한 이자, 그리고 의료보험 가입, 기타 개인적인 건강 문제 등등 여러 가지 변수를 감안해서 임박한 연금 수령 나이가 된 이 시점에 추가 납입하면 추가 납입하면 약 팔 퍼센트 정도가 나오더군요. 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것은 현재 가치로 보셔서 그런 것이고요. 팔십 퍼센트, 팔백 퍼센트도 될 수 있죠. 연말정산 세금, 세금, 세금공제로 월 백오십, 내년에 삼백오십 혜택을 보게끔 두 번에 나누어서 추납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자, 소탐대실입니다. 뭐냐면요, 연말정산 한도에 차갖고 나중에 내겠다는 사람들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소탐대실이다. 왜냐면요, 그러면 그만큼 소득공제 환급액에 대해서 기회비용 손실 발생되고, 그 다음에 재평가율 손해가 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내년도에 내면 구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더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말도 안 되죠. 뭐냐면 영 점 오 퍼센트를 뭐, 뭐 오십 개월 더 낸다. 이 금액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소득공제를 나누어 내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거 정말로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요, 소득공제가 한도 초과되더라도 무조건 당, 오래 내야 되는 거죠. 물론 제 그 국민연금 납입 강화 전략에는 내년도 후년도에도 계속적으로 이연시켜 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야지 국민연금 재정 건전화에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근데 그건 뭐 요원한 일이고요. 아직 안 됐죠. 하지만 절대로 그 분할해서 납부해서 소득공제를 안분해서 받겠다. 내년도에도 후년도에도 이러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특히 소득공제 안 되는 그 무소득자나 무소득 전업주부 배우자 아내인 사람이 가입했을 때 효과 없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오산입니다. 소득공제 환급은요, 뭐라고요? 보너스에 불과합니다. 보너스 때문에 주된 내용을 예를 들어서 후식을, 후식도 뭐 정상적인 거죠. 후식을, 후식 안 준다고 해서 본요리를 피하겠습니까? 그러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보너스다. 그것은 소득공제환급은 엄청난 수익률의 노후연금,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 이 혜택을 보는 것이죠. 소득공제 혜택을 보려고 그걸 가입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물론 금상첨화죠. 소득공제 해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제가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인식을 많이 하는 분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가다듬을 필요가 있겠죠. 조탁을 좀 한다면은 정말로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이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반환일시금 반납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자를 잘 내셨습니다. 정말로 잘 내셨죠. 그리고 최고보험료 임의 가입하셔야 됩니다. 매년 경신해야 됩니다. 육십오 세까지, 육십, 이분은 육십사 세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계속보험료 임의 계속 가입으로 계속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추납도 마찬가지죠. 최고보험료로 납부해야 돼요. 증납 완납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소득공제가 아니라 완납입니다. 완납. 최고보험료고, 그리고 최고보험료죠. 최고보험료 만약에 뭐 이십만 원을 추납했다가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오십만 삼천삼백 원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완납해야 됩니다. 소득공제 때문에 나누어 내겠다는 것은요, 소탐대실이란 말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일깨워줄 내용은 추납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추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추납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처음부터 정상납입을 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훨씬 더 많은 연금을 받게 되는 거 이제 아셨겠죠? 감사합니다.